더떡고가 온라인 사업의 전체적인 정보들을 알려주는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딱 온라인 사업의 전체적인 흐름을 듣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적극 추천입니다. 가격면에서는 백육십오만 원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정보력이 튼튼한 다크맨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월에 강의를 들었던 후기를 말씀드리려고요. 강의는 잘 나가는 서과장에 더 떠먹여주는 코칭입니다. 강의를 사실 본점에서 듣고 싶었지만 제가 강의 들으시기엔 부업으로 진행 중이어서 가까운 지역이 수원이더라고요. 수원 직영점 만포에서 들었습니다. 평일에는 아르바이트와 주문 처리 작업을 진행을 했고 주말에는 더떡고 강의를 들으면서 숙제도 진행하고 스터디 조장까지 맡았습니다. 강의를 듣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해서 직영점에서 알려주더라고요. 사업자 등록증 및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발급하고 마켓까지 연동하고 그 외에 여러가지 가입할 경로들을 따라서 했습니다. 첫 강의 때는 가볍게 시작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셀러분들이랑 강사님, 선생님분들 자기소개도 진행을 했고요. 본격적으로 진행한 부분이 해외 구매대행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개념을 알려주셨고 곧바로 대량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더라고요. 저는 이 강의를 듣게 되는 것도 대량 프로그램 중 위서시를 사용해보고 싶은 중 이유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은 위서시로 진행 안하고 캐시데이터라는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수동작업, 마켓 특성 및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전부 다 알려주셨습니다. 퍼스널 브랜딩을 진행할 수 있도록 유튜브 편집하는 방법, 블로그도 알려주셨고요. 세무사님 특강이 있었는데요. 멋진 세무사님도 오셔서 기본적인 세무 관련 강의도 잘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끝나는 일정에 강사님과 면담까지 진행을 하고 수료까지 마치게 되었어요. 더떡고가 온라인 사업의 전체적인 정보들을 알려주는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딱 온라인 사업의 전체적인 흐름을 듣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적극 추천입니다. 가격면에서는 백육십오만 원인데요. 누구는 비싸게 느끼실 테고 누구는 사업하려면 초기에 시작하는 비용인데 당연히 투자하고 해야지 라는 마인드로 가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당연히 꼭 들어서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 시작하실 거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투자를 하고 강의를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아 이제 강의를 끝났는데 혼자 하려니 막막하네? 아, 어떡하지? 걱정되네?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강의가 끝나는 대로 수원 직영점 기수 수강생분들과 강사님, 선생님이 계신 톡방도 있어서 끝까지 잘 알려주시고 도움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시지 마시고 딱 확실하게 마음을 잡으시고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새로운 도전하시는데 큰 힘이 되실 거예요. 스물다섯 살 저도 사업을 하면서 계속 배우고 싶은 마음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른 강의 들으려고 계획을 세웠고 강의를 들으면서도 곧바로 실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열정적으로 배우려는 의지만 생기신다면 꼭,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고요? 여러분들이 더, 저보다 더 잘하시니까. 자, 다크맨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 바로바로 댓글 달아주세요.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